이천이십삼 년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인천광역시 동구의회 보고회를 우리 안영미 소장님, 정태기 과장님, 최미란 과장님, 최태인 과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 늘 동구, 어, 구민의 건강 향상을 위해서, 어, 열심히 해주신 그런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말씀드리고, 어, 그동안에 한 삼 년 이상 동안에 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보건소 직원 여러분들이 많은 애, 힘, 또 그 외의 시간에도 근무하는 그런, 어, 분위기 속에서, 어, 우리 동구가 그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구민들이 그렇게 고생을 안 한 면에 대해서, 어, 우리 동구의원, 어, 원태근 부의장님, 최훈 의원님, 오수연 의원님, 또 우리 윤재신 의원님, 이영복 의원님, 김종호 의원님을 대표해서, 어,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앞으로 안영미 소장님을 비롯해서 동구보건소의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항상 가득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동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이월부터 이 주간에 걸쳐 주민 의견 수렴을 공고한 바 있으며 그 후 삼월 이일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계획안에 대해 인천광역시 동구 건강생활 실천 및 지역보건의료심의회 심의와 의결을 마치고 오늘 이 시간 유옥분 의장님과 원태근 부의장님 이하 동구의 의원들을 모시고 보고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보고회 이후 인천광역시 보건의료정책과의 계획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인천광역시 동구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수립에 대한 그동안의 추진 경과를 간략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보건소장 안영미입니다. 먼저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보고회를 보건소에서 개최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바쁘신 중에도 보건소를 방문해 주신 유옥분 의장님과 원태근 부의장님, 이채훈 복지환경도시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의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보고에 앞서 저희 배석한 과장 팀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추진 체계는 출생부터 노년까지 모두가 건강한 행복도시 동구를 비전으로 생애 주기별, 성별, 계층 지역 간 건강 형평성을 확보하고 모든 사람이 평생 건강을 누리는 사회를 구현하고자 삼 대 추진 전략으로 보건의료 취약계층 건강 형평성 제고, 감염병 선제적 관리로 위기 대응 안전기반 조성, 지역사회 중심 통합 건강관리로 삶의 질 향상을 선정함으로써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정책 추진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첫 번째 추진 전략인 보건의료 취약계층 건강 형평성 제고는 건강 취약계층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과 소득 수준별 건강 격차를 줄여 의료 수혜를 받지 못하는 취약계층이 없도록 건강 형평성을 확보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지역의 보건의료 주민 요구도 파악을 위한 설문조사 결과 동구 주민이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건강 문제를 치매로 인식하고 있음에 따라 치매 환자의 돌봄에 대한 가정의 부담 경감과 지역사회 책임 강화를 위해 지역사회 중심 치매 예방관리 사업 활성화를 첫 번째 추진과제로 선정하였고, 영유아를 대상으로 보충식품 공급 사업인 영양플러스 사업과 지역아동센터 아동을 대상으로 건강과일 바구니 사업을 추진하여 개인 맞춤형 영양교육과 보충식 지원을 통한 취약계층 영양상태 개선에 힘쓰겠습니다. 팔십팔 조 다섯 번째 세부과제인 암환자 및 희귀질환자의 의료비 지원을 통해 취약계층의 건강 안전망을 담보토록 하겠습니다. 구십 조 세 번째 추진과제인 건강 수명을 위한 체계적 구강관리 정책 강화를 위해서는 두 가지 세부과제를 수립하였습니다. 첫 번째, 생애 주기별 맞춤형 예방중심 구강보건 서비스 제공입니다. 아동치과 주치의 사업, 지역주민 대상 불포, 불소도포 사업, 전문가와 함께하는 구강보건교육 등 생애 주기별 구강보건 사업 및 교육으로 자가 구강관리 능력을 배양시켜 평생 구강건강 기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목표에 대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사업을 적극 추진해 나가고 미진하거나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하여는 연차별 시행계획 수립 시 수정하거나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팔 기 인천광역시 동구 지역보건의료계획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에 비해서 어, 업무 보고량도 많은데 에, 아주 꼼꼼하게 그 많은 양을 정성껏 어, 열정을 가지시고 어, 보고를 해주신 안영미 소장님, 또 과장님, 팀장님 다 모든 분 수고하셨습니다. 뭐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 동구 지역보건의료 사업을 위해서 좋은 의견과 깊은 관심으로 경청해 주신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의원님들과 의회 사무과 여러분, 그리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보고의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